김수현은 한류 톱스타로서의 명성을 이어가며 아시아 투어 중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열린 팬미팅은 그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지난 6월 22일과 23일 요코하마에 위치한 피아아레나 MM에서 열린 팬미팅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대형 공연장은 세대를 불문한 팬들로 가득 찼고, 팬미팅이 끝난 후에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보고 김수현의 팬이 된 사람들이 많이 참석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과거 드라마 해를 품은 달과 별에서 온 그대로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김수현은 눈물의 여왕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팬덤을 형성하며 한류 톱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6월 26일 오전에는 일본 지상파 채널 후지TV의 대표 프로그램 메자마시테레비에서 김수현의 일본 팬미팅이 방송되었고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메자마시테레비의 SNS에 올라온 김수현의 인터뷰 예고 게시글 역시 역대급 반응을 보였습니다. 메자마시테레비에서는 팬미팅에 참석한 팬들의 인터뷰도 공개되었는데 팬들은 정말 완벽하다. 갓수현, 카미사마, 김수현 없이 못산다. 김수현을 보기 위해 버드워칭 망원경을 가져왔다. 김수현의 작품들은 다 좋다. 연기력이 대단하다. 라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수현도 인터뷰를 통해 팬분들의 눈빛들이 따뜻해서 거의 울 뻔했다 고 팬미팅의 감동을 전했습니다. 한편 김수현은 오는 29일 마닐라, 7월 6일 타이베이, 8월 10일 홍콩, 9월 7일 자카르타에서 열리는 아시아 투어와 7월 28일 K코나 2024분에 참석해 전 세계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그의 아시아 투어는 각국에서 큰 기대를 모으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매력과 연기력이 빛나는 순간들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